안녕하십니까. 문갓탤 진행을 담당하고 있는 총괄 PD 이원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문갓탤 총괄하고 있는 스튜디오 엔나 대표 박상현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문갓탤 예선이 이제 종료가 되었습니다. 예, 정말 치열한 예선이었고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요, 댓글 이렇게 달아주셔서 저희도 정말 재밌게 심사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네, 생각보다 많은 팀들이 신청을 하셨고 꽤 재밌는 팀들이 많았었어요.
정말이지 큰 기대를 사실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다재다능한 분들이 문경에 있을 줄은 정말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 문갓탤 예선 심사 과정은 어떻게 됐었는지 우리 박상현 대표님께서 한번 알려주실까요?
네. 이번 문갓탤은 심사위원 점수랑 온라인 점수 이렇게 50, 50 합산 점수로 결정이 됐습니다. 심사위원 점수 같은 경우는 심사위원 4명 점수 중에서 제일 낮은 점수 1개를 빼고 3개를 평균 낸 점수로 기록을 했고, 온라인 예선 점수는 유튜브에서 조회수와 좋아요, 좋아요 곱하기 5 플러스 유튜브 조회수 점수를 합쳐가지고 제일 높은 순부터 나열을 한 다음에 50, 49, 48 이렇게 1점씩 차이를 둬가지고 순위를 매겼습니다.
와, 정말 접전이었겠습니다.
네, 특히 요 아래쪽에 계신 팀들은 점수 차이가 1, 2점 차이로 이렇게 당락이 결정이 돼가지고 좀 아쉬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정말 이제 어찌 보면 좀 온라인 점수에서 좀 많은 점수를 얻었었으면 하는 아쉬움도 있었겠지만, 예, 그럼에도 뭐 많은 분들이 정말 이제 좋아요와 댓글 달아주셔서 진짜 온라인 오디션의 첫 진면모를 볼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조회수가 거의 2만 회 가까이 돼요. 저도 그만큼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아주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예선을 통과하신 팀들 한번 자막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특히 이번에는 재밌게도 1등 팀이 3팀이 나왔어요. 어떤 팀들이었는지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네, 1등 팀, 3팀 정말이지 제가 깜짝 놀랐던 분들입니다. 한 분은 이제 솔로로 참여하신 남성분이죠. 오석환 님이십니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분은 정말이지 지역에 이런 실력을 가지고 있는 싱어송라이터에 가까운 아티스트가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기타 첫 전주 들어가면서부터 아주 깜짝 놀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1등 팀이었던 분들이죠. 아주 유쾌한 분들이었습니다. 김대웅님을 포함한 문창고등학교 학생 네 분께서 마치 쇼미더머니를 방불케 하는, 또 고딩 래퍼를 방불케 하는 랩 공연을 보여주셨고요. 또 마지막으로 김민주님의 어바웃 댄스 팀이었습니다. 이 팀 같은 경우 정말 이제 댄스 실력이 어지간한 전문가 댄서 못지않은 멋진 모습이어서 안 그래도 이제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세 팀이 공동 1위를 차지하게 되었네요.
네, 그리고 총 12팀이 그렇게 선정이 돼서 본선에 진출하시게 됐습니다. 나머지 팀들은 좀 아쉽지만은 네, 탈락을 하셨고요.
다음에도 또 저희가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저희 소식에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선 진출팀이 준비해 주셔야 될 것들에 대해서 우리 박상현 대표님께서 알려주실까요?
네, 일단은 그 여러분들이 팀 명단을 확실히 제출해 가지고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선에 진출하셨기 때문에 개인정보 동의서 그리고 신분증 사본 또는 재학증명서를 보내주셔가지고 확실히 조건이 맞는지 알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Q&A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특히 본선 진출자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하신 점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죠?
하나씩 제가 한번 대신 여쭤봐 드릴게요. 자, 만약 사람이 중간에 한 명 빠져야 된다는 상황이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경우에는 아쉽지만 멤버를 교체할 수는 없고 빠지신 분은 그대로 뺀 상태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 질문은요. 아까 전에 제출해야 될 것들이 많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디로 제출하면 되는 겁니까?
일단 그 자세한 내용들은 메일로 적어서 바로 이원상 PD님에게 접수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 신분증 사본이나 이런 복사본들은 저희들이 이제 본선 사전 촬영하는데 그날에 이렇게 출력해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선 사전 촬영은 언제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여러분들이 예선 촬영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제출하느라고 이제 뭐 화질도 떨어지고 음질도 떨어지고 이런 상태였는데, 본선 사전 투표를 위한 온라인 영상 촬영은 저희들이 직접 해드립니다. 7월 3일과 4일 이틀 동안 진행할 예정인데, 3일의 경우 퍼포먼스 팀, 댄스 팀들을 촬영해야 되는데, 댄스 팀은 문화의 거리 특설 무대에서 촬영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커버 댄스라고 하죠. 저희가 짐벌을 이용해 가지고 멋있게 이렇게 촬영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노래를 부르는 팀들은 이곳 문경 미디어 커넥트 랩에서 저쪽에 보시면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음악 방송실에 있어요. 거기서 촬영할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서요?
아, 네, 그렇습니다. 모든 팀들에게 동일하게 기회를 줘야 되기 때문에 촬영은 딱 두 번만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충분히 연습을 해오시기 바랍니다.
7월 3일과 4일에 사전 본선 영상을 녹화하시는 진출팀들은요, 저희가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 만큼 시간 조율을 잘 해서 겹치는 팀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담당 PD인 저와 함께 시간 조율을 충분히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연락을 직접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촬영을 할 때 혹시 주의해야 될 사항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문화의 거리에서 촬영을 할 때는 바닥에 뭐 돌이 있거나 깨진 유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좀 뒹굴뒹굴거리고 바닥을 이렇게 질질 끄는 그런 춤 동작은 좀 가급적이면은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전 연령이 관람을 하시는 만큼 좀 너무 선정적이거나 너무 욕설이 많이 들어가는 <laughs> 그런 이제 내용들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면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게 본선 사전 촬영이 끝나고 난 뒤에는 어떻게 또 진행이 됩니까?
예선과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가 촬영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립니다. 그래서 좋아요와 조회수를 집계를 하고 그 점수가 이제 온라인 사전 점수 50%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7월 말에 문화의 거리에서 있을 결선 무대에서 심사위원 점수 50%와 합쳐서 최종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아, 그러면 그날 현장 굉장히 뜨겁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본선으로 가는 길목에서 우리 한번 문갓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참여해주신 분들께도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있을 여정에 참여해주실 본선 진출자분들, 그리고 문갓탤을 사랑해주시는 문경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영상을 찍어서 결선 무대가 펼쳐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 담당 PD 이원상이었고요.
네, 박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